자, over section 진행하겠습니다. Ear to ear 나누고, 자, 세로 패널로 자르는데요. 자, top을 이렇게 분할해서, 자, 젖혀놔도 돼요. 자, 자르기 쉽게, 이해하기 쉽게 top과 middle section을 나눠 보겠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세로 패널로 자를 때, 자, 자를 때 보세요. 자, 아래쪽에 layered가 disconnection 될 거예요. 자, 그럼 이쪽에 떨어지는 이 머리가 어디에 와야 될까요? 거의, 자, 후두뼈가 여기 있죠. 자, ear back point에서 수평으로 가면 후두뼈예요. 그죠? 자, 그리고 여기 nape 끝나는 지점, 목선이죠. 그죠? 이 중간점 떨어지게 만들어야 돼요. 자, 가이드를. 자, 그래서 가이드를 봤을 때 얘가 요 정도 떨어지게 만들어야 됩니다. 자, 짧으면 오히려 안 좋아. 알겠죠? 짧으면 더 애매해져요, 스타일이. 음. 자, 그렇게 해서 세로로 자를 때 on base로 해서 disconnection 시키고 리프팅은 몇 도? 칠십오 도. 자, 굳이 내가 구십 도에서 절단면의 각을 이렇게 잡아도 돼요. 근데 왜 자꾸 리프팅 칠십오 도로 하세요? 라고 이야기하냐면 자칫 그라가 안 되고 더 가벼워질까 봐 그러는 거예요. 자, 두상이 꺾이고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어, 두상이 여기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리프팅을 좀 낮추는 게 좋아요. 안전하게 낮춰주시고 라인을 G 라인으로 잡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대로 잘라주시고. 자, 이렇게 하면 세로로 자르는 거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떨어지는 웨이트가 요 정도 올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요건 세로로 자르는 거. 자, 그럼 사선으로 자르는 거는, 자, 처음에 세로를 한 패널을 자르고 얘를 가이드로 해서 이렇게 사선으로 갈 수도 있고요. 자, 그럼 이렇게 가겠죠? 가이드를 잡고 사선으로 이렇게 가겠죠. 그죠? 진행 방향이. 자, 후방 쪽을 이렇게 잘라도 됩니다. 자, 이렇게 자르면 어떻다? 훨씬 더 두상을 잘 타고 들어가요. 두상 세로보다. 그냥 떨어지는 세로보다. 자, 그러면 이렇게 사선으로 가볼게요. 자, 그러면 가이드가 뒤쪽이죠. 그죠? 뒤쪽에 가이드 있는 위치로 내가 오디를 한다고 생각하고, 자, 가이드를 확인해서 그대로 리프팅은 칠십오 도 유지하고 슬라이스 따라서 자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그럼 흐름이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음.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약간 사선으로 센터에서 가이드 잡고 사선으로 자른 거고요. 자, 가로 패널로 자를 때는 여기를 이분할 한 다음에 똑같이 가이드 설정해서 자, 그대로 어떻게 거의 스퀘어로 잘라주시면 돼요. 알겠죠? 거의 스퀘어로 자르면 이게 길어지기 때문에. 예. 그리고 한 패널을 리프팅 칠십오 도 하고 그 다음 패널도 역시 아래쪽 가이드 중앙으로 리프팅을 끌어내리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렇게 해서 그대로 스퀘어로 자르시면 돼요. 이해되시죠? 자, 세로 패널로 자르면 자, 이렇게 해서 세로에서 가이드 잡고 다시 이 가이드로 사선으로 해서 오디를 가이드 쪽으로 준다는 생각으로 사선으로 자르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빨리 자릅시다.
이것도 그냥 밑에 거.